만나서 반갑습니다. 1등급 수학의 시작 선행왕 강지훈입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 예고해 드린 대로 입학 테스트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제가 이제 준비한 자료 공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짧게 준비했습니다. 자, 일단은요, 저의 입학 테스트와 관련된 소제목으로는요, 입테유감? 뭐 요 정도로 한번 잡아봤어요. 사실은 굉장히 유감스러운 시험이긴 하죠. 우리 학부모님들에게도 학생들에게도. 왜 이렇게 우리 아이들이 입학 테스트 보는 거를 싫어할까 한번 좀 생각을 해봤는데, 그 이유가 사실 되게 분명하잖아요. 뭐냐면 입학 테스트는 당락이 바로 결정되고 내가 어떤 그 클래스에 들어갈 수 없다는 상실감이 분명히 따라붙는 시험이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에게는 입학 테스트가 좀 부담스럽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사실 이 부분에 좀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입학 테스트라고 하더라도 테스트입니다. 그리고 이 테스트는요, 우리 아이들의 수학적 자존감 형성에 굉장히 매번 영향을 끼치고 쌓아지게 된다는 거죠. 경험적으로. 그 과정에서 어느 학원 또는 어느 뭐 사실 학교의 연장이겠지만 어느 곳에 대해서 시험을 봐서 내가 거길 들어가야 되는데 거기를 못 들어가고 떨어졌다는 마음은 사실은 굉장히 큰 상처로 다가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요, 우리 입학 테스트라고 하더라도 반드시 시험 준비를 시키셔서 보시면 좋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좀 전해드리고 싶어요. 학원이 클래스가 많다고 하더라도 우리 좋은 반으로 배정받는 게 좋잖아요. 사실은 학원이라는 건 비슷한 수준의 아이들을 묶어서 강의하는 곳이고, 그 비슷한 수준의 아이들이 매번 사실은 그 수업 안에서 경쟁하는 이만큼 좋은 반을 배정받는 게 무조건 좋습니다. 그러니까 입학 테스트 기본 실력으로 보는 것도 좋지만 어머님들께서 또는 우리 아이들이 어느 학원을 가야겠다고 정해 놓으시면 뭐 한두 달 전부터는 사실은 입학 테스트도 공부하시면 굉장히 좋은 결과, 그리고 우리 아이들에게도 어떤 상처되지 않는 부분이 있을 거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사실은요, 시험이라는 거 크게 두 축으로 나뉩니다. 항상 난이도 변별과 문항수 변별이 있겠죠. 입학 테스트도 마찬가지예요. 난이도 변별이 있고 문항수 변별이 있는데, 자, 기준은 뭘로 잡으시면 되냐면 문항수 변별로 잡으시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학기적으로 한 뭐 두 학기를 시험을 본다라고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저희 학원처럼. 저희 학원은 수학 상반에 입퇴를 하기 위해서는 중학교 2학기의 기하 파트를 보지 않습니다. 물어보신 학부모님들도 계신데 중학교 2학기의 내용이 수학상과 연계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수학상을 진행하는데 기하의 수준이 전혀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그 부분은 보지 않습니다. 그럼 제가 어디를 보냐면요, 중학교 2학년 1학기 함수 빼고 3학년 1학기 함수 빼고 이렇게 두 학기에 대해서 시험을 보는데, 선생님 1학년 1학기는요. 1학년 1학기에 정수론 파트가 녹여져 있는 좀 문제를 섞어서 내므로 인해서 1, 2, 3학년을 다 검증하는 시험이죠. 요 시험을 보는데 두 학기에 대해서 함수 빠지니까 한 학기에 한 4분의 한 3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정도의 분량을 전체 30문제를 통해서 검증을 합니다. 자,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가운데 이제 검증에 대한 부분을 뒤쪽에서 한번 살짝 보여드릴게요. 검증을 한단 말이죠. 그러면 30문제 갖고 검증하는 것도 제 입장에서는 좀 빡빡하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어느 정도 기준인지 아시겠죠? 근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고등선행을 진행하려고 하는데 중학교 6학기 전체를 다 봅니다 하는데 문항수가 뭐 적어요. 한 20문제 내외예요. 그러면 아, 이 시험은 당연히 난이도 변별이구나라고 생각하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개인적으로는 난이도 변별로서 입학 테스트를 하는 곳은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그런 학원이 있다면 학부모님들도 한번 좀 걸러야겠다 이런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요, 사실은요, 범위가 이렇게 조금 뭐랄까 저속한 표현까지는, 저속한 표현이라고 말씀드려야 되나? 범위가 깡패예요. 입학 테스트는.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우리 막 두 학기, 세 학기, 심지어 많게는 6학기. 그러니까 이 중학교 3학년 내내 배우는 내용을 시험지 한 장으로 보는 거잖아요. 그 과정 중에서 아이들이 당연히 배운 지 오래됨으로 인해서 잊어버린 부분들이 있을 거란 말이죠. 물론 그 가운데서 어떻게 굉장히 꼭 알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들도 있겠죠. 사실은 입학 테스트는 그거를 점검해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 아이들을 어떻게 가르칠 건데 이 친구들이 그 수업을 진행함에 있어서 따라올 수 있겠다. 그 반에 맞게끔 클래스를 형성해 줄 수 있겠다. 이게 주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 하는데, 그렇게 된다는 건 결국에 난이도 변별로 시험을 보면 안 된다는 거죠. 왜요? 범위 자체가 이미 우리 아이들에게는 난이도예요. 범위가 너무 커서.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문항수 변별의 입태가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역마다 어머님들이 이제 계획하시는 학원이 있을 때 우리 학원이 어떤 형태의 입태를 보는지를 한번 좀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어서 말씀을 드려요. 사실은 진짜 걸러야 될 학원은 이런 학원인 것 같아요. 예전에 대치동에서도 엄청 대형 학원이 중등선행을 런칭하면서 이제 이렇게 했던 적이 있었어요. 개인적으로는 좀 굉장히 분노했었던 부분이 있었는데 뭐였냐면 난이도 변별의 시험을 냈어요. 문항수를 그때 적게 뭐 10문제 내고요. 그리고 나서 뭐 했냐면 상담 실장님이 전화하신 거예요.
저는 이게 굉장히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요, 난이도 변별로 입학 테스트를 보잖아요. 그러면 채점자가 당연히 강사여야 돼요. 강사가 봐주는 게 맞습니다. 왜? 내가 문제를 어렵게 냈으니까 우리 친구들이 어디까지 문제를 끌고 갔는지를 확인해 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아, 이 친구는 요 부분에서 착안점이 약하다거나 요 부분에서 계산 실수가 나왔다거나 문제의 도입도 좋고 다 좋은데 끝까지 끌고 가는 힘이 부족하다거나 이런 어떤 정성적인 평가가 같이 이루어져야 하는 시험이 바로 난이도 변별의 시험입니다. 그런데 그런 거를 상담실장님이 전해 주신다. 이게 사실 상담실장님을 무시하는 발언이 아니고요. 사실은 상담실장님이 물론 전공자 출신이나 수학 뭐 강사 출신이라면 충분히 그렇게 하셔도 좋은데 이게 조금 뭐랄까 어불성설 같은 느낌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 개인적인 부분으로서 꼭 걸으셨으면 하는 학원이 난이도 변별로 문제를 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정성적인 평가를 안 해주는 학원이 있다면 그 부분은 조금 걸러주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자, 일단 아까 입태에서 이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입태도 시험이다. 그러니까 잘 봐야 된다. 그래서 미리 갈 학원을 정하고 조금 준비를 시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라고 말씀드렸고, 당연히 그 가운데서 학원 측에 대해서 범위나 이런 걸 점검해 보셨을 텐데 시험에 합격하면 좋지만 어쨌건 시험에 떨어지거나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학부모님들이. 그게 뭐냐면요, 그 시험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시험 수준에 대한 피드백을 받는 건데, 사실은 학원이라는 곳은 어쨌건 자료를 계속 남겨놓잖아요. 그래서 누가 시험을 받고 이때 점수가 어땠고 두 번째 입태를 받는데 이렇게 좋은 점수를 받아서 들어왔다가 사실은 히스토리로는 제일 좋아요. 그래서 이것들을 어머님들이 그냥 떨어졌습니다 하면 마음에 좀 상처 입으시겠지만 바로 전화 끊지 마시고 이런 것들을 한번 토대로 어머님들이 좀 뼈대를 붙여서 전화를 조금 더 길게 하셨으면 좋겠는데, 일단 어떤 걸 좀 얘기하셨으면 좋겠냐면요. 제가 이 학원을 우리 몇 개월 전에 또 확인했었고 우리 아이도 좀 준비를 했는데 이번에 좀 준비가 미흡했는지 떨어졌고 저는 이 학원을 다시 다니려고 보내려고 한다. 그래서 조금 물어볼 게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좀 답해줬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일단 요 부분을 기본적으로 좀 점검을 한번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가 뭐냐면 시험의 범위입니다. 그래서 아주 구체적으로 좀 질문해 주시는 것도 괜찮아요. 예를 들어서 저희 학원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거든요. 저희는 2학년, 3학년 시험을 보는데 2학년은 10문제가 나오고요. 3학년은 20문제가 나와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우리 만약에 학기별로 아이들이 시험을 볼 때 2학기에는 몇 문제, 뭐 예를 들어서 1학년 1학기에는 몇 문제 나와요? 1학년 2학기는 몇 문제 나왔어요? 이제 이런 것들을 좀 자세하게 체크해 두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1학기는 대수 파트고 2학기는 기하 파트니까 이 질문의 방향성도 달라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거기서 나오는 피드백을 반드시 받으셔야 된다 말씀을 드릴게요. 두 번째는 뭐냐면 계산 실수를 좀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왜? 우리 아이가 충분히 준비를 했음에도 계산 실수 때문에 떨어지는 경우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시험에서 계산 실수가 몇 문제나 있었는지 좀 확인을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분명히 활용을 포함해서 문제를 냈을 것 같아요. 보통은 입테를 본다는 건 다 활용을 포함시켜서 문제를 내거든요. 물론 저는 입테에 활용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활용을 점검하진 않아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앞으로 진행할 수업에 이 친구들이 참여할 수 있는지 역량을 점검하는 시험을 보기 때문에 저희 입테 본 친구들은 알겠지만 제가 시험 시간도 가급적이면 그냥 무제한으로 줍니다. 보통 1시간에 푸는 친구도 있고 1시간 반에 푸는 친구도 있는데 다 쏟아내라고 얘기하고 그 과정도 검증해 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계산 실수가 몇 문제 있는지 반드시 체크해 주시는 거 외에 활용의 포함 여부도 체크해 주셔야 돼요. 활용에 몇 문제 나왔어요? 활용해서 우리 아이가 몇 개 다 틀렸나요? 이런 것들을 점검해 주셔야 됩니다. 왜냐? 우리가 다시 입테를 보기 위해서 준비할 때 활용 파트는 사실은 실력이 비약적으로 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그런 지점 때문에 어떻게 활용이 안 돼도 사실은 다음 진도 나가는데 상관은 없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반드시 좀 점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은요, 우리가 통계를 배우게 되면 사실 이제 중학교 3학년에 통계만 배워도 대표값이라는 걸 배울 때 평균도 배우고요, 중간값도 배우고요, 최다 빈출이라고 해서 가장 많이 나온 값도 배우고요, 이제 이런 것들을 다 배우거든요. 편차도 배우고 배우는데 어머님들 중에 또는 뭐 아버님들도 마찬가지죠. 이런 것들을 보기가 좀 어려우실 수 있으면 요걸 한번 좀 체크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학원에 최고 득점자가 몇 점인지, 그리고 우리 커트라인이 몇 점으로 들어왔는지, 그리고 평균은 어느 정도 되는지 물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원래는 뭐 표준 편차나 이런 거를 알면 자료의 고르기를 알 수 있는데 사실은 학원에서 그런 작업까지는 하진 않거든요. 근데 보통 학원들이 입테 보면 평균까지는 낸단 말이에요. 그리고 뭐 최고 득점자, 최저 득점자는 사실은 이 기간 내에 테스트 보면서 바로바로 정해지거든요. 그래서 요 정도는 사실은 쉽게 체크해 드릴 수 있는 부분이니까 좀 물어보고 확인해 보시고 다음 스텝에 대해서 준비해 주셨으면 좋겠다, 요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그 입테에 대한 얘기를 한번 쭉 해드렸습니다.
사실은 입학 테스트의 키는요, 분명히 학원에 있죠. 학원에서 출제를 하니까. 그리고 학원에서 출제하는 그 문제의 수준을 부모님들은 검증하기가 분명 어렵습니다. 저는 검증할 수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학원들이 대체로는 입학 테스트를 외부로 반출하는 경우가 없어요. 뭐 사진 찍어서 보내주고 하면 좋은데 그런 경우가 거의 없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문제의 수준을 알 수가 사실 없죠. 그죠? 사실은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이게 입학 테스트뿐만 아니라 지금 사실은 뭐 여러 가지 우리가 테스트를 통해서 검증해 줄게요 라고 말하는 많은 부분들과 연결되어져 있는 부분들인 거죠. 사실은 그 테스트의 수준이 검증되지 않는다. 당연히 우리가 테스트를 보면 테스트의 수준이 검증이 돼야 됩니다. 매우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제가 그 자연스럽게 앞으로 이제 공유해 드릴 자료 부분을 말씀드리자면 수학상이 잘 됐는지 안 됐는지 어머님들이 헷갈리시거나 할 때 검증해주는 테스트지가 있습니다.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테스트의 가장 큰 맹점이 뭐냐면 문제를 잘 내도 마찬가지예요. 뭐냐면 우리 요 내용과 관련돼서 문항의 난이도 수준이 점검되지 않았다. 제가 이제 요 영상 이후에 학부모님들께 공유드릴 수학상의 점검 테스트는 100% 다 그냥 기본 정석에서 뽑은 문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본 문제와 연습 문제 중에 우리 아이들이 꼭 알아야 되는 수학적 내용들이 있습니다. 수학상에 관련돼서 그 부분들을 다 출제한 거다. 그래서 제가 드리는 요 테스트지는 뭐 당락의 여부를 결정하는 테스트가 아니잖아요. 수학상을 한 친구나 앞으로 뭐 수학상을 공부하고 싶은 친구한테는 안 맞을 것 같고, 수학상을 이미 한 친구들이 한번 점검을 통해서 한번 쭉 풀어보시고 내가 틀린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 반드시 다시 한번 익히고 넘어가야 된다는 말씀을 좀 드리는 그런 테스트지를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죄송하게도 이 공유를 막 무한정 해드릴 수는 없잖아요. 왜냐하면 제가 제 업이 있어서 아마 우리 지난번 그 내신 자료도 받으신 학부모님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다 이제 개인적으로 다 이메일로다가 보내드리잖아요. 그래서 이제 요 부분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이메일을 보내드릴 거예요. 저희 학원 게시판에 위쪽에 고정 댓글에 이제 학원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글로 들어오셔서 게시판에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면 제가 이제 자료 보내드릴 텐데, 요 자료는 7월 23일까지만 공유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제가 7월 24일부터 방학 특강 시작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이후에는 또 사실 정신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7월 23일까지면 그래도 제가 열심히 챙겨서 학부모님들 빨리빨리 시간 날 때마다 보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7월 23일까지로 우리 자료 공유를 하는 걸로 하고요. 요거 반드시 수학상 한 친구들은 필수입니다.
꼭 풀고 나가지고 내가 뭐가 틀렸는지 반드시 그 부분 내용 점검하고 익히셔야 돼요. 당연히 제가 어떻게 보내드리는지 알죠? 테스트지만 보내드리지 않고요. 테스트에 관련돼서 점검하는 표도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 그 두 개 반드시 아이들에게 체크해 주실 것을 좀 권해드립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 학부모님들 또 바쁜 시간 내셔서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 주신 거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제 제가 중등 도형 관련돼서 기하 파트 얘기가 좀 이제 사실은 수학상하고 수학하는 기하인데 수학 앞에 도형의 방정식, 지금 이제 공통수학이죠. 도형의 방정식 관련돼서 이제 중등 도형을 다시 다 해야 되는가 물어보신 학부모님들이 계세요. 그래서 제가 그렇지 않습니다들 말씀드리면서 필수 도형을 다 정리한 부분에 대한 공유도 이제 우리 뭐 이제 제가 이제 다음 영상은 아니고 이제 영상 진행하면서 또 같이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계속 영상 잘 공유해 주시고 구독도 눌러 주시고요. 그리고 뭐 해야 돼요? 좋아요, 댓글 꼭 좀 남겨주세요. 댓글 남겨주시면 저랑 소통하는 겁니다. 댓글 통해서 벌써 지금 이미 질문하시는 학부모님들도 계세요. 어떻게 해야 돼요? 뭐뭐 해야 돼요? 좋습니다. 제가 시간 나는 대로 댓글 꼼꼼하게 읽고 답 달아드리니까 부담스러워하지 마시고 저랑 단둘이 만난다는 생각으로 댓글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즐겁게 봬요. See you again.